티티, 키키 셋이서 자, 와 저기 젤로다 젤로 좋아서 막 하는 거야, 알겠지? 자, 해봐. 준비 시작.
저기 젤로다 젤로.
아, 그렇게 하고는 안 되지. 예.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을 봤으니까 어떻게 막 호들갑을 떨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와 저기 젤로다 젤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저기 한꺼번에 시작.
야, 저기 젤로다 젤로.
자, 한 번 더 크게. 어? 여기서 둘이 어? 한번 이렇게 해주자. 알겠지? 쳐다볼 때 해봐.
어? 누군가에게 소원이 생겼나 봐.
누가 치키티 자매를 조용하게 만들어달라 소원이라도 빌었나?
<laughs> 누구야? 너무 빠르지? 네. 천천히 해도 돼. 또박또박. 다시 할게.
어?
누군가에게 소원이 생겼나 봐.
누가 치키티 자매를 조용하게 만들어달라고 소원이라도 빌었나?
더 천천히 해야 돼. 알겠지?
빨리 보러 가자.
아, 그래요?
아, 신난다 신나.
일산?
아, 정말 멋져 젤로.
성사동.
아이고 깜짝이야.
아, 성서초등학교. 어느 초등학교 다녀?
치키티 자매들 또 시작이네.
아, 귀 따가워.
야, 젤로야 젤로야.
거기도 초등학교?
아니야, 성공.
야, 젤로다.
젤로 젤로.
거기.
관심 받고 싶어. 야, 저기 젤로다 젤로. 빨리 보러 가자. 와, 신난다 신나. 아, 정말 멋져 젤로.
아, 아이고 깜짝이야.
치키티 자매들 또 시작이네.
아, 귀 따가워.
야, 젤로야 젤로야. 야, 젤로다. 젤로 젤로 젤로. 와, 책 읽는 모습도 완전 멋있다.
자, 여기. 자, 여기 젤로, 젤로, 젤로 그거서 아니 저기 젤로야. 거기서부터 할게. 치치부터 할게. 치치부터. 지금 잘했어. 준비. 시작.
관심 받고 싶어. 야, 저기 젤로다 젤로. 빨리 보러 가자. 와, 신난다 신나. 아, 정말 멋져 젤로.
아, 아이고 깜짝이야.
치키티 자매들 또 시작이네.
아, 귀 따가워.
야, 젤로야 젤로야.
야, 젤로다.
젤루, 젤루, 젤루.
와, 책 읽는 모습도 완전 멋있다. 여길 좀 봐. <laughs>
어?
젤로야, 우리가 왔어. 젤로 쟤 왜 저러지?
어, 뭐야. 아무리 책 읽는 게 좋다지만 사람이 아는데 아는 척도 안 하냐?
맞아, 맞아. 우리가 싫다고 해도 이러면 안 되지. 정말 너무해.
인사라도 좀 해주면 안 돼?
우리가 뭘 어쨌다고. 젤로야, 진짜 우리한테 관심 좀 보여줘. 응.
응.
너무해.
너무해.
흥.
어, 누가 있었나?
어? 누군가에게 소원이 생겼나 봐.
누가 치키티 자매 조용하게 만들어달라고 소원이라도 빌었나?
소원이 있을 땐 꿈에 꿈에와 함께 꿈을 이뤄줄게요. 꿈에 꿈에와 함께 소원을 말해봐.
응?
으, 뭐야 쟤네들. 아까는 펄펄 날 것 같더니만 지금 왜 저런데?
소원이 생긴 사람이 치키티 자매들이었나 봐.
어, 뭐야 저 시끄러운 치키티 자매들 목소리 가까이서 들어야 한다고?
대체 왜 젤로는 우리한테 관심이 없는 걸까?
전엔 그래도 아는 척이라도 해줬는데.
맞아, 맞아. 이번엔 정말 심했어.
하하하, 아무래도 젤로가 모른 척 했나봐. 하하.
얘들아, 이 책을 읽으며 상상을 해봐.
에휴, 그러면 소원이 이루어질지도 몰라.
뭐?
소원이?
정말 정말?
이번엔 무슨 이야기일까?
이번 이야기는 빨간 구두야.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카렌이라는 소녀가 살았어요. 마을 할머니에게 빨간 구두를 선물 받은 카렌은 매일같이 구두를 신고 돌아다녔어요. 친구가 아파도 교회에 갈 때에도 심지어는 장례식까지 빨간 구두를 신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카렌이 또 빨간 구두를 신고 나오자 갑자기 구두가 제멋대로 움직이더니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카렌은 자신의 허영심을 후회했지만 빨간 구두는 끝내 춤을 멈추지